오늘은 강화나 한번 해볼까? 실링이 대체 어디로 간 거지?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실링 버는 법. 첫 번째 큐브, 두 번째 로팡, 세 번째 카던. 첫 번째 로팡 8캐릭을 돌려줍니다. 지루하긴 한데 어쩔 수 있나요? 두 번째 카던을 돌아줍니다. 참고로 제 부캐는 버서커 데모닉 소서리스입니다. 성실하게 카던을 돌아줍니다. 기공사는 대충 돌아도 댐 쿠쿠. 자동사냥 개꿀이쥬. 이렇게 실링 모으기 완료. 이제 실링이 다 모였으니 제일 중요한 강화 들어갑니다. 쿠쿠, 공짜 강화는 생각도 없지. 본 게임 시작이다. 딱대.